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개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몸이 조금 음, 컨디션이 좋지 않아요. 어, 그래서 좀 많이 늦었어요. 죄송하고요. 어, 바로 출발하죠. 팔월 이십일일 쥐띠 오늘의 운세 살핍니다. 쥐띠 타로 운세 연천간 들어오죠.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천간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성공하고 출세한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그림처럼 말을 타고 어, 관복을 입고 성으로 들, 들어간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고, 승진의 영전의 운이 들어오고 시험의 운도 강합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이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오늘 쥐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예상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일 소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소띠 타로 운세 중혼 들어옵니다. 이 중혼의 카드 두 번 혼례를 치른다는 것이 중혼이에요. 그래서 두 번 혼례를 치른다는 것은 인간과의 관계가 문제가 될 수 있죠. 첫 번째 부부, 부부지간, 연인지간, 대인관계, 지인관계, 직장인관계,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신중하게 잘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도 축술미에 형살 들어오기 때문에 법을 어기거나 이런 일이 없도록 주의하고 조심하시고요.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너무 방심한다든지 너무 자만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생활법규라든지 교통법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오늘 소띠분들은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요. 사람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이끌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역마살 들어옵니다. 이 역마의 카드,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것이 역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역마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이사, 이동, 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내가 노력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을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진 또한 오늘 합이 들어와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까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예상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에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 소송문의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호랑이띠분들 오늘 전체적으로 좋은 성과 낼 수 있는 하루입니다. 오늘의 운세 또 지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아, 인문 들어옵니다. 인문, 일진의 성공과 출세가 있는 것이 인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인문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아, 예, 내가 주, 어, 출세하고 성공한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고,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 보겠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까지 오늘 강력, 가장, 가장 강력한 육합이 들어옵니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예상할 수 있으리라 보겠고, 어, 일진 합이 들어온 날은 문서운도 같이 들어와요. 학업, 영문, 논문, 집필, 소송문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더 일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 분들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회사에 더욱 더 적극적으로 임하셔서 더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일 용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용띠 타로 운세 역마살 들어옵니다. 이 역마의 카드 <clears throat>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것이 역마입니다. 그래서 이 역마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이사, 이동, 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어, 일진은 오늘 진술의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좀 피해야 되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사를 순리가 있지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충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일 뱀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뱀띠 타로 운세 연천인 들어옵니다. 천인, 하늘에서 내린 칼날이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천인이에요. 이렇게 천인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아, 내가 하늘에서 내린 칼날에 내 몸을 다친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어느 때보다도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더욱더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위험한 레포츠, 위험한 작업하시는 분들은 안전에 더욱더 만전을 기하시길, 기하시길 바라겠고요. 일진은 오늘 사술의 원진 들어옵니다. 이 원진이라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부부지간, 연인지간, 대인관계, 지인관계, 직장인 관계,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주의하셔야 되겠고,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말과 행동에 대해서 더욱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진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 나왔습니다. 이런 날은 어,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 어, 여유 있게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일 말띠 오래운세 살피죠. 말띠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사관 들어옵니다. 이 사관의 카드. <clears throat> 아, 내가 속세에서 너무 속상한 일을 많이 당해서 속세를 버리고 산으로 들어가 중이나 될까 한다는 뜻이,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어. 그래서 오늘 같은 날 말띠분들은 어, 스트레스 좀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좋겠고요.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금 원만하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습니다. 상대방이 참기보다는 내가 내 화를 잘 다스리는 자세도 필요할 것 같고요. 어, 일진 자체는 그래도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clears throat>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더 좋은 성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시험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일 양띠 오련세 살피죠. 양띠 타로 운세 일천에 들어옵니다. 이 일천의 카드. 어, 일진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 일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됩니다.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어, 내가 어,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도 잘 풀려갈 수 있고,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고, 승진의 영전의 운이 들어오고 시험의 운도 강한 날에 해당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오늘 미술의 파살 들어옵니다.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양띠분들. 어, 각종 사고 안전 건강도 대비하셔야 되겠고, 철저한 금전관리 필요하고, 사람과의 관계, 일적인 관계도 깨어지는 일이 없도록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일진이 좋지 않지만은 이 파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일 원숭이띠 오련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월천에 들어옵니다. 이 월천의 카드. 어, 이거는 뭐, 어, 뜻도 괜찮고요. 그림도 괜찮은 그림이에요. 산 좋고 물 좋은 곳을 여유롭게 여행을 한다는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어, 어, 내포되어 있는데요. 여유롭게 여행을 한다는 것은 내가 그만큼, 어, 능력이 있고 하는 일도 잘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오늘 남부럽지 않은 그런 운세 들어와 있습니다. 또한, 어, 여유롭다는 것은 내가 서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원숭이띠분들, 어, 너무 급하게 서둘지 않으시, 않으시고 차근차근 이끌어 가신다면 더 좋은 결과가 예상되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오늘 원숭이띠분들은 전체적으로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일 닭띠 오늘 운세 살피죠. 닭띠의 타로 운세, 아, 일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이렇게 귀한 운세가 들어온다는 것은, 어, 내가, 어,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도 잘 풀려갈 수 있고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 모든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으리라 보겠고, 전체적으로 우리 안정이 됩니다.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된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 보겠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오늘 닭띠분들은 전체적으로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일 개띠 오늘에서 살피죠. 개띠 타로 운세 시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그래서 액운이 들어온다는 것은 어렵고 힘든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모든 부분에 있어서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 각종 사고, 안전, 건강, 철저한 금전관리, 사람과의 관계, 일적인 관계도 어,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자체는 술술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일 돼지띠 오늘에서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어, 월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액운은, 액운이 들어온, 들어오는 것 자체가 문제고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매사에 주의, 매사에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 특히 이렇게 만삭의 아내를 내비두고 집을 나가는데 이것은, 어, 부인을 버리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어, 미리 아이가 태어나려고 이게 임신이 되면은, 어, 미리 좀 준비할 게 많죠. 근데 준비하지 않고, 어, 지금에 와서야 준비를 한다고 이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발등에 떨어지는 풀의 운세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네, 팔월 이십일일 에, 목요일 오늘의 길한 색과 길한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일일이고 목요일입니다. 어, 음력으로 윤달 유월 이십팔일이고요. 일지는 임술일, 개띠날 대해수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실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죠. 들어가겠습니다.